라고 해서 좀 솔직히 놀랐어요. 아니요? 되게 싸네요.
진짜로 다른 신발이랑 좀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.
폭신한 부분도 있어서 밑창이 너무 궁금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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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A부터 E까지 순위를 매긴다면 어떻게 될까요?
저는 앞에 A, B, C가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편하게 느끼는 건 B, C?
우선은 제가 신었을 때는 C가 제일 좀 가볍고 좀 착화감이 저한테 발에 좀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. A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가벼웠는데 이게 C만큼 착화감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순위는 처음에 A, C, B, E, D요. 그래도 미세하게 생각하면은 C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가격을 매기신다면 얼마대 정도라고 생각하실까요?
제가 러닝을 하다 보니까 러닝 신발이 많이 비싸다는 걸 알아서 십만 원 후반대라는 생각은 들었어요.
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?
한 십삼만 원, 십오만 원? 네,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사실 저희 C가 저희 BALLOP이거든요.
오,
그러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
어, 네. Hello.
실물 보니까 어떠세요?
아니, 생각보다 예쁘고 밑창이 너무 궁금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요 신발 이름이 뭐예요?
구름 브리즈 킥온입니다.
아, 저는 이거 신었을 때 되게 가볍고 발에 착화감도 좋아가지고 그 BALLOP이라고 해서 좀 솔직히 놀랐어요.
폭신폭신해서 구름인 거죠?
네, 맞아요.
아, 어쩐지 진짜 폭신폭신했어요. 아니, 진짜로 다른 신발이랑 좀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.
근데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?
저희 실판매가 팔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.
팔만 구천 원이요?
네.
저는 보통 브랜드들 가격이 너무 세서 요즘에 저는 그 정도 가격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가격이 너무 괜찮네요.
팔만 원대예요?
네.
와, 대박 싸다. 아니, 근데 완전 기능성이고 완전 폭신폭신하던데 가격이 미쳤네요. <laughs>
팔만 구천 원이요?
네.
아, 되게 싸네요. <laughs> 되게 저렴하네요. 어.
비싼 신발이 발이 편할 거란 생각이 저는 있었는데 그 편견이 오늘 지워진 것 같아요.
그 신발이 뒤에가 되게 딱딱하게 올라와 있는데 요거는 혹시 왜 그런 건가요?
킥온이 손을 안 대고 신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킥온이라고 이름이 지었습니다.
아,
똑 들어가죠?
네, 그냥 바로 들어가네요.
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C가 진짜 제일 편하긴 했어요. B도 편했지만 C가 더 짱!